네, 이번 사연은 바로 투견에 대한 사연입니다. 변호사님, 투견에 대해서 혹시 접해보신 적 있으세요?
예, 한 몇 년 전부터 계속 단속 사건들을 접하고 있는데요. 이게 참 근절이 되지가 않네요.
네, 그러게요. 요즘에도 투견이 있나 싶은데요. 그럼 먼저 사연부터 듣고 오겠습니다.
경상남도 함양 사는 강아지입니다. 옆집에 강아지 네 마리가 이사 왔는데 그 집 반려인이 그 친구들에게 자꾸 싸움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가끔 밖에 나갔다 오면 친구들이 여기저기 상처를 입고 피 흘리는 모습을 자주 보았습니다. 불쌍한 친구들을 싸움판에서 구해낼 방법은 없을까요?
네, 너무 안타까운 사연인데요. 어, 사실은 이제 투견 관련된 이제 뉴스나 사례들이 종종 이제 들려오기도 하는데, 어, 개를 투견으로 기르기 위해서 목을 묶고 강제로 러닝머신을 뛰게 하기도 하거나 공격성을 기르기 위해서 작은 철장 안에서 강제로 넣고 기르기도 하는 사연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런 투견 사례가 있나 싶기도 한데요. 사실은 이천십구 년 바로 작년에도 본인이 기르던 핏불테리어 두 마리를 사각철제 링에 넣고 서로 싸우게 해서 실제로 처벌을 받은 사례가 있었다고 하네요. 어, 변호사님, 투견을 시킨 그 당사자에 대한 법적 처벌은 어떻게 되나요?
투견은 명백히 동물보호법상 위법입니다. 개들을 투견 도박에 동원을 해서 상해를 입게 했다면 도박 목적으로 동물을 학대한 것이기 때문에 동물보호법 제팔 조 제이 항 제삼 호에 따라서 처벌되고요. 또 이와는 별개로 이것도 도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형법상 도박죄가 성립합니다. 그리고 뭐 도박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투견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이 경우에도 어, 투견 도박죄는 아니지만 그래도 동물보호법상 제팔 조 제이 항 제삼 호로 보면 정당한 사유 없이 동물에게 상해를 입히는 행위는 어, 처벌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처벌받게 됩니다.
네, 그러면 투견에 돈을 건 사람들도 함께 처벌을 받게 되는 게 맞을까요?
네, 투견에 돈을 걸었다면 투견 도박의 공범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 처벌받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투견을 시킨 당사자 그리고 투견에 돈을 건 사람도 함께 처벌 대상이 되는데요.
네, 그러면 활동가님, 우리가 투견 현장을 만약에 발견했다. 그러면 어떻게 일반 시민들이 대처하는 게 현명합니까?
네, 사실 이런 투견 현장을 발견을 했을 때는 상당히 당황하기 마련인데요. 투견 현장은 사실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제 발견하신 그 제보자님의 안전이 우선시 되어야 되는 것은 맞고요. 안전이 우선시된 상황에서 즉시 경찰이나 동물보호단체에 이제 신고를 해주시는 것이 네, 중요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그러면 투견 전과가 있는 사람이 개를 새로 데려와서 키울 수도 있어요?
어, 우리 동물보호법이나 우리 전반적인 법 체계를 봤을 때는 동물을 학대한 사람으로부터 그 동물을 격리시키거나 또는 그 동물의 소유권을 제한하는 어, 그런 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동물을 학대한 사람이 또 지속적으로 동물을 데려와서 또 학대하는 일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어, 작년부터 동물자유연대에서 뭐 이러한 소유권을 제한하는 입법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동물자유연대에서는 작년부터 그 동물 학대자의 소유권을 제한하는 활동을 네, 펼쳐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반드시 이제 제도나 법적으로 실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꼭 좀 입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투견을 발견했을 때는 뭐 당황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경찰이나 단체에 신고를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건 명백히 불법이기 때문에요. 적극적으로 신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